안녕하세요. 누림티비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구일 신규 오픈한 포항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일 블록의 평면도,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일 블록입니다. 지하 삼 층, 지상 삼십팔 층, 열 개 동 규모로 총 천오백구십 세대입니다. 주차대수는 이천칠십 대로 세대당 일 점 삼 형대입니다. 계약금은 십 퍼센트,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잔금 삼십 퍼센트 지불하며 발코니 확장비 무상입니다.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예정입니다. 비투기 과열지구, 비청약 과열지역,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, 전매 제한 없습니다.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일 블록의 분양 일정은 오월 이십일 오픈이며 오월 삼십일 특별공급, 오월 삼십일일 일 순위, 유월 이일 이 순위 청약 접수입니다. 당첨자 발표는 유월 구일이며 유월 십사일에서 유월 이십삼일까지 서류 접수 기간, 유월 이십칠일에서 칠월 오일까지 정당계약 기간입니다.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일 블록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. 장흥중, 장성고, 하나로마트, 시티병원 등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. 커뮤니티 시설은 독서실, 맘스라운지, 피트니스, 실내 골프장 등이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일 블록의 평면은 아홉 개 타입이며 오십구 에이 타입 이십오 평형 이백일 세대, 오십구 비 타입 이십오 평형 백일 세대, 팔십사 에이 타입 삼십오 평형 오백오십이 세대, 팔십사 비 타입 삼십오 평형 이백이십이 세대, 팔십사 씨 타입 삼십오 평형 백사십구 세대, 팔십사 디 타입 삼십오 평형 이십이 세대, 팔십사 이 타입 삼십오 평형 사십구 세대, 백일 에이 타입 사십이 평형 백사십육 세대, 백일 비 타입 사십삼 평형 백사십팔 세대, 총 천오백구십 세대가 공급됩니다. 마지막으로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일 블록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. 유상옵션은 주방장식장, 팬트리, 드레스룸, 파우더장 등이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일 블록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오십구 에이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삼억 삼천구백오십만 원, 평당가는 천삼백삼십오만 구천 원입니다. 백일 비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육억 천육백육십만 원, 평당가는 천사백이십육만 이천 원입니다. 이상으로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일 블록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